각종 사건 사고에 휘말리자 사과는커녕 해외로 도피해버린 연예인 세 명. 윤손하, 한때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인기 배우였지만 아들의 학교폭력 사건이 터지자 해명 대신 변명으로 일관하며 대중의 분노를 샀다. 그녀는 그 논란으로 맘충오명을 뒤집었으며 이미지가 크게 훼손됐다. 이후 대중의 비난과 여론에 시달리던 윤손하는 결국 한국을 떠나 캐나다로 도주한다. 이휘재, 국민 아빠로 예능계에서 큰 사랑을 받았지만 층간소음 논란과 악플로 이미지가 크게 추락했다. 이후 이휘재는 방송계에서 사실상 퇴출당했으며 그의 가족과 관련된 논란은 계속해서 화제가 되었다. 그는 결국 이 모든 상황을 피하기 위해 가족과 함께 캐나다로 도피하듯 이민을 떠났으며 한때 국민 엠씨 타이틀을 넘봤던 그였지만 지금은 거의 반 은퇴 상태로 알려져 있다. 박수진, 한때 국민요정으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배용준과 결혼해 인생 역전에 성공한다. 하지만 그녀는 산후조리원 브이아이피 혜택과 신생아 면회 논란을 일으키며 큰 비판을 받는다. 비판의 여론을 견디지 못한 박수진은 결국 하와이로 도피하듯 떠나게 되었고 그 후에도 공개적인 모습을 거의 보이지 않았다.